8과 본문 시작해 볼게요. 자, 제목부터 보면 문자도. 자, 문자도가 뭐냐면 A window into the Joseon Dynasty. 조선시대의 창. 즉 문자도가 조선시대를 보여준다는 소리겠죠. 자, 문자도는 선생님이 오른쪽에 그림을 갖다 놨는데 이렇게 한자를 그림이나 이런 걸로 꾸민 걸 문자도라고 합니다. 자, 문자도가 조선시대를 이제 반영하고 있다는 소리인 것 같은데 한번 시작해 볼게요. Look at the painting on the right. 오른쪽에 그림을 보거라. Do you see the Chinese character 효? 당신은 한자인 효가 보이는가? 자, 여기서 Chinese character는 중국 문자니까 한자를 의미하겠죠? Do you also see a carp, a 거문도, and a fan? 당신은 또한 보이는가? Carp는 여기 잉어를 말합니다. 잉어 그리고 거문고 그리고 a fan은 부채겠죠? 부채가 어디 있어요? 요거 있죠? 부채가 보이는가? This kind of painting is called. 이런 종류의 그림은 불려집니다. 문자도라고 불려집니다. And it is a type of folk painting. 그리고 그것은요, 민속 그림 중에 한 종류입니다. 민속화 중에 한 종류입니다. 어떤 민속화인데요? 이 that부터 끝까지 묶어서 이 painting을 수식할 거예요. 어떤 민속 그림이냐면요. Was popular in the late Joseon Dynasty. 조선시대 후기에 인기가 있었던 민속화 중에 한 종류입니다. 자, 여기서 문법적으로 중요한 걸 선생님이 이렇게 미리 연두 색깔로 쳐놨어요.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be p.p. 이런 걸 뭐라고 하지? 수동태라고 하죠. 수동태는 누가 당하는 거야? 주어가 당할 때 쓰는 거죠. 주어가 this kind of painting이죠. 이런 종류의 그림은 불려짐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be p.p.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뭐죠? 우리 that이 나오면 앞뒤를 잡고 봐야지. 자, 앞에 민속화라는 명사가 있고요. 즉 선행사가 있고요. 뒤에 주어가 없죠. 그리고 이 선행사를 주어 자리에 넣어서 해석해보면 민속화는 인기가 있다. 말이 자연스럽게 맞아 떨어지니까 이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우리 주격관대, 관계대명사는 형용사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듯이 해석을 해주시고요. 이 앞에 사물이기 때문에 that 대신에 which로 바꿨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주격관대는 주어 없이 이렇게 동사로 시작하지. 이 동사는 누구한테 수일치 시켜야 돼? 선행사에 시키는 거죠. 선행사가 단수죠. 단수기 때문에 이렇게 was를 쓴 겁니다.
다음 문장으로 가볼게요. In 문자도, 문자도에서 there is usually a Chinese character. 보통 중국 문자, 즉 한자가 있습니다. 자, 어디에? With, 뭐와 함께? With some animals or objects. 몇몇의 동물들 또는 사물들과 함께. 그렇죠. 지금 문자도 안에 이렇게 글씨, 효라는 글씨가 있잖아. 한자가 있잖아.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동물 들어가고 사물이 들어가죠. 자, 여기서 어법적으로 중요한 건 there is. 우리 there 비동사는 어디가 주어죠? 뒤에가 주어죠. 뒤에가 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is를 썼습니다. One of eight Chinese characters appears. 8개의 한자들 중에 하나가 나타납니다. 보여집니다. In 문자도. 문자도에서 8개의 한자 중에 하나를 문자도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내는 건가 봐. They are, 그것들은요. 여기서 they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8개의 한자를 설명하겠죠? 8개의 한자가 뭐냐면 효, 재, 충, 신, 그다음에 의, 예, 의, 염, 치 이 8개고요. 그리고 and they represent, 그리고 그것들은 나타냅니다. 여기서 그것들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앞에서 말한 계속해서 8개 글자들이겠죠? 그것들은 나타내는데요. The values, 가치를 나타냅니다. 어떤 가치? that부터 또 끝까지가 value를 수식합니다. 조선시대의 사람들에게 중요했던 가치들을 나타냅니다. 그쵸? 지금 8개 이 효, 재충, 어쩌고저쩌고 이거 있잖아. 요런 것들이 다 조선시대에 중요했던 가치를 나타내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어법적으로 중요한 거 살펴보면 일단 캐릭터에 S가 붙어 있죠. 우리 one of 여기 한번 적어볼까? One of 다음에는 항상 복수명사가 와야 돼. 해석해보면 뭐뭐 중에 하나란 뜻이거든? 그러면은 얘들아, 하나 중에 하나는 말이 안 되지. 여러 개 중에 하나가 말이 되잖아. 그러니까 꼭 이렇게 복수명사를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one of 복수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다. 그럼 우리 영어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중요한 성분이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묶어버리면 누가 주어야? One이 주어죠. 그래서 one에 수일치 시켜줘야 돼. 그래서 여기다 뭘 붙여야 돼? 이렇게 s를 붙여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 That 만나면 앞뒤 뭐라고 했죠? 자, 앞에 명사가 있고요. 뒤에 주어가 없죠? 그리고 value를 주어 자리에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봐. 가치들은요, 중요합니다. 말이 되기 때문에 얘는 주격 관대겠죠?
앞에 사물이기 때문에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자, 이 were은 values의 수일치해야겠죠? values 복수기 때문에 were를 썼습니다. 자, 그럼 효제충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궁금하면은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이게 뭘 뜻하는지. 넘어가서 The animals or object in 문자도, 문자도에 있는 동물들이나 사물들은요, are not just decorations. 단지 장식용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are를 쓴 이유는요, 주어가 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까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영어에서 중요한 성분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지? 그러면 주어가 뭐예요? The animals or object. 이게 주어가 되겠죠? 지금 주어가 뭐예요? 이제 or이 들어가면은 둘 중 하나란 뜻이긴 한데 둘 중 하나여도 어쨌든 복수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뭘 써야 된다? Are를 써야겠죠. They often are symbolic. 그것들은요, 상징적입니다. For example, 자, 요런 거 잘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모 쳐놓게. 예를 들어서 얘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For instance. 얘도 예를 들어서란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예를 들까요? 잉어, 잉어를 예를 드네. 지금 위에서 뭐라고 얘기했어? 이 동물이나 사물이 장식용이 아니다. 그리고 그것들, 여기서 they가 의미하는 게 동물이나 사물들 말하는 거잖아. 동물이나 사물들은 상징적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동물이나 사물의 예로 누가 들어간 거야? 잉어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예를 들고 있죠. 그래서 여기 자리에 for example을 써주셔야 돼요. Carp in the painting of Hyo symbolize. 효의 그림에 있는 잉어는요, 잉어들은요, 상징합니다. Respect for parents. 부모에 대한 존경을 상징합니다. 그렇죠. 효가 효도할 때 효니까 부모에 대한 존경심을 상징합니다. Because of an old story. 뭐 때문에? 오래된 이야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래된 이야기에서 이 효가 잉어를 뜻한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있나 봐. The story goes as follow. 이야기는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아래서 효가 어떻게 해서 이제 잉어랑 관련이 되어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해주겠죠. 그래서 여기 go as follow, 여기 다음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어법적으로 중요한 것도 살펴보면요. 여기 symbolize가 지금 이 문장의 동사거든. 그럼 진짜 주어가 뭔지 좀 살펴볼게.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묶어보면 carp가 주어예요. Carp는 선생님 단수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carp, 잉어란 단어는요, 단복수가 같아요.
이게 만약에 단수였으면 앞에 뭐가 붙어 있었을까? a가 붙어 있겠지. 근데 a가 없는 거 보니까 얘는 뭘로 쓰인 거야? 복수로 쓰인 거겠지? 그래서 여기 symbolize를 써야 돼. S 붙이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 because of 너무 중요한 포인트죠. 우리 because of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명사나 동명사가 나와야겠죠? 반대로 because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because는 무슨 사? 접속사기 때문에 다음에 주어와 동사가 나와야겠죠. 자, 그럼 우리 효랑 관련된 그 잉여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Once upon a time, 옛날에 a man lived, 한 남자가 살았습니다. With his old mother. 그의 나이든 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One winter, 한 겨울에 the man's mother became ill. 남자의 어머니가 아프게 되셨고요. And couldn't eat anything. 어떤 것도 먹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On one very cold day. 한 매우 추운 날에 the mother said to the man. 그 엄마가 남자한테 말했습니다. It would be wonderful. 아, 진짜 멋질 텐데. If I could eat fresh fish. 내가 신선한 물고기를 먹을 수 있다면 정말 멋질 텐데, 정말 좋겠구나. 라고 이야기했대요. 자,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가정법이죠. 우리 8과의 포인트야. 무조건 기억 잘 해야겠죠? 자, 가정법. 그리고 특히 가정법 과거를 배웠는데 가정법 과거의 공식이 뭐였죠? 다 기억이 나야 되고 안 나면은 여기 한번 밑줄 치면 다시 한번 볼게. 가정법 과거는요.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컴마 찍고 주어 조동사 과거형 보통 뭘 쓴다? would나 could를 많이 쓰죠. 그다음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걸 가정법 과거라고 하고 해석은 뭐처럼? 해석은 현재처럼 해야 돼. 그래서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if절이 이렇게 꼭 앞으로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뒤로 갈 수도 있어. 얘처럼. 이렇게 if절이 뒤로 가면은 앞에 콤마가 없어집니다. 자, 볼까요? If 주어 과거 동사 썼죠. 아, could도 일종의 과거 동사잖아. 그러니까 여기 과거 동사 썼고 그 다음에 주어 조동사 과거형 동사 원형 썼죠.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구나. 그럼 해석을 현재처럼 만약에 내가 신선한 물고기를 먹을 수 있다면, 지금 먹을 수 있다면 그거 멋질 텐데, 지금 멋질 텐데 이렇게 해석을 현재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The man went out to the river. 그 남자가 강으로 갔습니다. But it was completely frozen. 이제 겨울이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것은 완전히 얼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죠? The river이 되겠죠? 자, 여기서 어법적으로 중요한 건 completely. 자, 여기 ly가 붙어 있으니까 부사겠죠. 얘가 뭘 수식해요? 완전히 언. 얘들아, frozen은요. 과거 분사잖아요.
과거 분사는 품사가 형용사예요. 그럼 형용사를 수식하면 뭐지? 당연히 이렇게 부사를 써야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과거 분사라고 했지. 과거 분사는 형용사야. 우리 형용사는 두 가지 역할 하죠. 첫 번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어? 형용사는 1번 명사 수식을 할 수 있고 2번 보어 자리 나올 수가 있죠? 명사 수식은 어떻게 생겼어? 바로 명사 앞뒤에 현재 분사가 나오거나 과거 분사가 나와서 이렇게 명사를 수식한다는 소리야. 보어는요? 우리 2형식과 5형식에 쓰이죠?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요 자리에 ing나 pp가 나온다는 소리고 5형식이면요? 요 자리에 ing나 pp가 나온다는 소리죠. 우리 분사는 시험 문제 우리 앞과 6강과 5강에서 했죠. ing 쓸래 pp 쓸래가 시험에 맨날 나와. 누가 결정해? 명사 수식 같은 경우에는 수식받는 명사가 결정하고 보어 자리 같은 경우에는 2형식 보어는 주어가, 5형식 보어는 목적어가 결정하죠. 그럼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명사 수식이야, 보어야, 이 자리가? 비동사 뒤는 보어 자리죠. 지금 보어 자리잖아. 그럼 누가 결정한다고? 2형식 보어 자리면 주어가 결정한다 했죠. 그럼 it이 결정하겠네. it이 지금 강이었잖아. 강은 어는 거야? 얼어짐을 당하는 거야? 당하는 거기 때문에 frozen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It was impossible. 불가능했습니다. For him. 그가 to catch any fish. 어떤 물고기를 잡는 건요. 아, 그렇겠지. 왜냐면 강이 얼어 있으니까 물고기를 어떻게 잡겠어. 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문장도 우리 어법적으로 중요한 거였죠. 우리 8과의 문법 포인트였고요. 자, it이 뭐야? 가주어고 to catch가 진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앞에 to 부정사 앞에 for 목적격 이렇게 있으면 이걸 뭐라고 해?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죠. 의미상의 주어가 뭡니까? 이 to부정사를 하는 주체지. 그럼 주어긴 주어야. 그러니까 해석 어떻게 하자? 은는 이가 이렇게 하자고 했죠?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가 어떤 물고기를 잡는 것은 불가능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앞에 사람의 성질이나 뭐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of가 아니라 for를 쓰셔야겠죠. The man was so disappointed. 그 남자는 너무 실망해서 that he cried out to the sky. 그는 하늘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자, 여기서 so 형용사 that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일까? 얘는 너무 뭐뭐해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럼 해석할 때 남자는 너무 실망해서 그는 하늘을 향해 외쳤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disappointed도 동사에 ed 붙였어. pp로 만들었어. 이거 뭐야? 얘도 과거 분사지. 우리 아까 했지, 과거 분사, 분사. 여기서 했잖아, 분사.
여기서 여기 이제 분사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자, 분사는 선생님이 뭐라 했죠? 형용사기 때문에 형용사니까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 자리에 온다. 그럼 얘는 지금 어떤 자리에 온 거야? 얘도 비동사 뒤기 때문에 무슨 자리? 보어 자리다. 그럼 누가 결정한다고? 주어가 결정한다. 남자는 어때? 실망감을 준 게 아니라 당한 거지. 느낀 거지. 그래서 ed를 쓴 겁니다. What should I do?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Please help me. 제발 나 좀 도와주세요. Then, 그때 the ice melted. 얼음이 녹았다. And three carp suddenly came out of the water. 그리고 세 마리의 잉어가 갑자기 물 밖으로 나왔습니다. The man went back home. 그 남자는 집으로 돌아갔고요. And cooked the fish for his mother. 그의 엄마를 위해서 물고기들을 요리해 줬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굉장히 어머니를 향한 효를 나타내는 게 이제 왜 잉어가 됐는지 알 수 있는 문장이죠. 자, 그럼 여기서 어법적으로 중요한 거는 여기 and. And 앞에 went가 동사 1이고 cooked가 동사 2죠. 이렇게 and가 있으면 동사가 한 문장이 두 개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문법적인 성격이 같아야 돼. 앞에도 과거를 썼으니까 뒤에도 과거를 써. 이런 걸 무슨 구조라고 해? 병렬 구조라고 하죠. 병렬 구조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for를 쓴 이유가 뭔지 좀 설명을 해줄게요. 우리 cook 같은 경우에는 사형식 동사야. 그래서 여기 공간 많으니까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 주어, 그 다음에 cook이 나와주고 사형식 동사로 잘 쓰이니까 여기 IO가 나올 거고 DO가 나올 거야. 해석해보면요. 주어는 요리해 주었다, IO에게 DO를 이런 뜻이잖아. 그럼 IO는 보통 사람일까 사물일까? 사람이겠지. 사람에게 사물을 주는 거니까. 그래서 IO는 보통 사람이고 DO는 사물이야. 근데 얘는 보니까 지금 사물이 앞으로 가 있고 사람이 뒤로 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된 걸까? 지금 주어는 그대로 있고 cook 있고 IO랑 DO의 순서가 어떻게 된 거야? 바뀐 거지. 바뀌고 이렇게 바뀌면요. 요 사이에 for를 써줘야 돼. 왜? cook 같은 경우에는 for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 이렇게 중간에 for를 써줘야 되거든. 그래서 이게 문법 이름이 뭐냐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하는 그런 문법 내용이었거든. 그래서 여기 원래는 주어, 동사, IO, DO 이렇게 사형식이었는데 이 두 개를 바꾸고 중간에 전치사를 쓰는 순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쓸데없다 했잖아. 걔를 딱 묶어버리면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기 때문에 이렇게 삼형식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시면 지금 사물이 앞으로 갔고 사람이 뒤로 갔고 중간에 for가 붙었어. 그러니까 사형식을 몇 형식으로 바꾼 거야? 삼형식으로 바꾼 거죠. 그거 한번 기억해 주시고 여기 가운데 for를 쓰는 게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억해 주세요.
Then 그런 다음에 his mother got well. 그의 어머니는 병이 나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There are other examples of symbolic object in 문자도. 문자도 안에는 상징적인 사물들의 다른 예들이 있다. 자, 앞에서는 잉어 이야기를 했잖아. 그 잉어 외에 다른 예들도 있다는 소리고요. 자, there be동사 누가 주어? 뒤에가 주어. 여기 examples가 주어기 때문에 are를 썼고요. 그 다음 other는요. 여기다 적어볼까? Another랑 other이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에 형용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올 거잖아요. Another는 다음에 단수 명사가 오고요. Other는 다음에 복수 명사가 옵니다. 자, 이거 외우기 어렵지 않은 게 여기 이름을 딱 잘라봐. 여기 an을 잘라봐. 그럼 어때? An이 하나잖아, 하나. 하나니까 다음에 무슨 명사? 단수 명사가 와야 되는 거고 other는 그냥 복수 명사 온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겠죠. another가 아니라 other이기 때문에 다음에 복수 명사가 왔습니다. There are bamboo. 뭐가 있다? 그것들은요, 이제 뭐 대나무가 있대. In the painting of the character 충. 충이라는 글자의 그림에는 대나무가 있고요. And lotus flowers in the painting of 의. 의라는 그림에는요. Lotus flower이 뭐냐면 연꽃, 연꽃이 있대요. 아, 이 bamboo랑 lotus flower 얘가 뭘까요? 상징적인 물체가 되겠죠. Bamboo does not bend. 대나무는요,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It stay green. 그것은 푸르름을 유지하죠. In all kinds of weather. 어떤 종류, 모든 종류의 날씨에도 푸르름을 유지합니다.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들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자, 이거 되게 중요한 표현이다. 자, 이러한 이유가 어떤 이유들 말하는 거야? 두 가지 이유를 나타내는 거지. 뭐? Bamboo는 뭐 하지 않는다? 구부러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항상 푸르르다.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이유를 these reason으로 받은 거야. 그럼 뭐가 나올 수 있을까? 이 these reason 있죠. For this reason 있는 문장, 요 문장을 살짝 빼놓고 어디 들어갈지 맞춰봐 하는 문장 삽입 문제가 나올 수 있어. 다시 무슨 문제가 나온다고? 이 for this reason 문장을 빼서 어디 들어갈지 맞춰봐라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그럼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 이유 1, 이유 2 다 얘기해준 그 다음에 얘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해 가셨죠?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bamboo came to symbolize. 대나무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Loyalty to the king. 왕에게 충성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그쵸? 대나무가 항상 푸르르고 구부러지지 않기 때문에 왕을 향한 충성심을 나타내게 되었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came to 부정사 보이죠? 우리 come to 부정사 무슨 뜻일까? 오다 그런 뜻이 아니야. 여기 보면 come to 부정사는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밑줄 쳐놓을게요.
상징하게 되다라고 해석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 In the case of lotus flowers. 연꽃 같은 경우에 they grow. 그들은 자랍니다. 여기서 they는 당연히 누구 말하는 거야? 연꽃 말하는 거죠? 연꽃은 자라는데 in muddy ponds. 진흙 속 연못에서 자란대. But still bloom beautifully. 하지만 still은 여기서 무슨 뜻이냐? 여기 아래 있죠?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다? 아름답게 꽃 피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역경 속에서도 꽃을 피운다는 소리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still 뜻 잘 기억해주고 beautifully 같은 부사잖아요. 얘가 뭘 수식해요? 아름답게 꽃 피우다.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죠. 동사 수식하면 뭘 써야 될까? 부사를 써야겠죠. 형용사 beautiful 쓰시면 안 됩니다. They thus became a symbol of a person's will. 그것들은요, 그러므로 사람의 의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they가 뭐죠? 당연히 누구? Lotus flower, 연꽃 말하는 거고, 자, 여기서 will은요, 뭐뭐 할 것이다 의 will이 아니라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의지라고 해석해야 돼. 그 다음에 to부터 끝까지는 will을 딱 수식하는 형용사용법이에요. 자, 다시 연꽃은요, 사람의 의지의 상징이 되었는데 사람의 의지, 어떤 의지입니까? 정의를 위해서 싸우는 뭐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징이 되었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아까 to부정사 형용사용법 기억해 주시고요. 형용사는 앞에 명사를 수식하듯이 뭐뭐 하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Despite는 정리해 볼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고요. Despite이랑 in spite of는 둘 다 뭐가 들어가? Spite가 들어가지. 이렇게 spite가 들어가는 아이들은요, 전치사예요. 그럼 다음에 뭐가 나올까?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겠죠? 근데 똑같은 뜻을 가진 접속사가 있지. 뭐가 있었어? Although, 그냥 though, even though, even if. 얘네들은 접속사야. 그래서 다음에 뭐가 나온다? 주어와 동사가 나온다. 그래서 요 자리에 요거 쓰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자, 넘어가서 이제 마지막입니다. 문자도 was, 문자도는 much more than a painting. 그림 훨씬 더 이상입니다. more than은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림 훨씬 더 이상이다. 즉 그림 이상이래. 그림 이상의 것을 의미하는데 누구한테? To people of 조선 dynasty. 조선시대의 사람들한테 그림 이상의 것인데요. 자, 여기서 much. 너무너무 중요하죠. 우리 비교급 앞에 선생님은 emphasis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알려주거든. emphasis. e가 even, much, far, a lot, still. 자, 비교급 앞에 even, much, far, a lot, still이 있으면요. 얘네들은 해석을 훨씬이라고 해줘야 돼. 심지어, 많이, 멀리, 뭐 많이, 여전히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비교급 앞에 even, much, far, a lot, still은 훨씬이라고 해석을 해줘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이 비교급을 어떻게 해주는 표현? 강조해주는 표현이야. 그래서 훨씬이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이 much 대신에 다른 것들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다 외워주셔야 돼요. 대신 very는 쓰면 절대 안 돼. Very는 비교급을 강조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내용이 뭐였지? 문자도가 조선시대 사람들한테 그림 이상의 것이다. 그럼 그림 이상이 뭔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It remind, 그것은 상기시켜줍니다. 당연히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문자도겠죠. 단수기 때문에 it으로 받은 거예요. 이 자리에 they 쓰시면 안 되겠죠? 문자도는 상기시켜주는데 them, 그들한테 뭐를 상기시켜줘? Of important value, 중요한 가치를 상기시켜준대요. 중요한 가치 내용이 뭘까? That부터 끝까지가 중요한 가치 수식합니다. 크게 영향을 주는 거죠. 그들의 행동이나 태도에 크게 영향을 주는 중요한 가치에 대해서 상기시켜준대. 아, 그러니까 문자도가 그냥 그림 이상의 뭔가를 뜻하는데 그게 뭐다? 조선시대 사람들한테 그들의 행동이나 태도에 큰 영향을 주는 가치를 상기시켜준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 말씀드렸고요. Remind는 유명한 숙어야. 아래 적혀있네. Remind A of B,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라는 유명한 숙어기 때문에 여기 of를 잘 물어봐요. 그래서 of 잘 기억해 주시고 여기 that은 뭘까? 앞에 명사 있고 뒤에 또 누가 없니? 주어가 없지. 그리고 이 선행사를 주어 자리에 넣어서 해석해보면 중요한 가치는 크게 영향을 줍니다. 자연스럽기 때문에 주격관대예요. 그리고 앞에 사물이기 때문에 which로 바꿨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greatly는 부사인데 왜 부사가 온 거야? 크게 영향을 끼치다. 지금 동사를 수식하지. 앞에서 했지? 동사 수식하면 뭐다? 부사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influence도 시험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지금 influenced는 능동태야, 수동태야? be pp 아닌 모든 동사들은 다 능동태예요.
수동태는 어떻게 생겨요, 수동태야? 수동태는 were influenced 이렇게 생겨야 수동태잖아. 자, 이 자리에 능동태를 쓴 이유가 뭘까요? 능동태, 수동태는 주어가 결정하는데, 자, 이 관계대명사절의 주어는 원래 선행사였잖아. 이 중요한 가치들은 영향을 주는 거야, 당하는 거야? 영향을 주는 거지. 행동이나 태도에. 능동태이기 때문에 influenced 이렇게 쓴 거예요. Were influenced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돼. In particular, 특히 for children, 아이들에게 문자도 was a study tool. 문자도는요, 그 공부 도구였대. 학습 도구기도 했대. Through it, 그것을 통해서. 여기서 당연히 it이 가리키는 거 문자도입니다. 단수기 때문에 it으로 받은 거야. them 쓰면 안 돼요. 그것을 통해서 children in the 조선 dynasty could learn. 조선 시대의 아이들은 배울 수 있었습니다. The importance of harmony in family and society. 가족과 사회에서 조화의 중요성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끝낼게요.